따스한 햇살을 선물 받은 지난 어린이날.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모인 아이들이 있어요. 재미있고 쉽게 다가가는 과학교실. 지구에 사는 여러 생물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먼저 생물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물에 얼마나 가치가 있고 왜 보호해야 되는가.
꾸러기 탐구생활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이곳의 정체는? 일반인의 출입이 금지돼 있는 생물을 위한 비밀 공간이에요.
만약에 나고야 의정서가 시행되게 되면 외국에 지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지불하고 생물들을 수입해야만 합니다.
인간과 생물과의 약속. 작지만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해요. 때로는 유용한 자원이 되고 살아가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자연. 만약 자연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걔가 다 사라지면 그 식물을 다시 볼 수 없겠죠. 다시는 찾을 수가 없겠죠.
다양한 생물과 더불어 살아가야 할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생물들을 배려하고 예뻐하면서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생활 가까운 곳에 있는 생물 자원에 대해 알아봅시다. 많은 생명을 사랑하는 탐구요정에게 궁금증이 생겼어요.
생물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자원으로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요?
꾸러기 탐구대원들과 함께 다양한 생물을 체험할 수 있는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을 찾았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데 여러 생물의 도움을 받는다고 해요. 그들의 가치를 함께 알아봅시다.
지구상에 밝혀진 생물종은 총 백칠십오만 종 정도가 된대요. 새로운 종들이 또 밝혀지고 있어요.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서. 생태계가 우리에게 주는 그런 서비스를 돈으로 환산하면 약 칠십오조 달러까지 된대요.
우리 삶 곳곳에는 여러 생물 자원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생물 자원이란 인간을 위해 사용될 가치가 있는 자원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의식주에서 어떤 생물 자원들이 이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먼저 옷에 사용되는 자원부터 살펴봐요. 사람들은 몸을 보호하고 꾸미기 위해 의복을 입습니다. 목화솜이나 양털, 누에고치 등을 이용해 옷을 만들죠.
어, 비단 같은 경우는 그 누에고치의 고씨를 뽑아서 천을 만든 게 비단이고, 양털이라든지 목화, 삼, 우리가 입는 옷에 있어서도 굉장히 생물 자원을 많이 활용하는 것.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옷을 만드는 재료로 동식물을 이용했습니다. 그들의 특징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옷이 탄생하게 됐어요. 식탁 위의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전통 음식인 된장찌개에도 콩, 호박, 양파 등 다양한 재료가 사용돼요. 자연에서 얻은 음식으로 사람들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얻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주에, 우리가 사는 집에 해당하는 주죠. 우리가 집을 짓는데 목재가 굉장히 활용이 많이 돼요.
사람이 가장 오랫동안 머무는 공간인 집은 보통 나무로 만들어요. 우리에게 언제나 편안하고 안전한 보금자리를 마련해줍니다. 생물의 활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인간의 몸에 일어난 문제를 해결해주기도 합니다. 병균이 우리 몸을 아프게 하면 약을 먹고 치료를 하죠. 몸이 아플 때 먹는 약에도 생물자원이 활용됩니다. 약을 통해 우리의 건강을 지켜줘요.
친구들 혹시 신종독감이라는 병명을 들어본 적 있어요?
음, 처음 들어봐요.
네, 왜냐면은 말 그대로 새로운 독감이 또 생긴 거예요. 근데 그 신종독감이라는 거는 치료약이 발견이 안 됐었는데 우연하게 그 중국에서 나오는 식물의 팔각회향이라는 식물이 있어요. 그 열매에서 나온 추출물이 그 신종독감의 치료 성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타미플루라는 그런 약을 만들었거든요.
새로운 병이 생기면 우리는 새로운 자원을 활용합니다.
어떻게 이런 생물들이 약으로 쓰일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많은 경우들은 예전에 아주 오래전부터 조상들께서도 어디가 아플 때 이런 식물들을 먹으니까 어 괜찮아지더라, 이런 지식들이 많이 쌓여져 왔었어요.
조선시대 의학자인 허준은 동의보감이라는 의학서를 만들었어요. 약초의 종류와 효능을 적어놨습니다. 이처럼 조상들은 지혜와 경험을 통해 병을 치료하는 약초를 사용했습니다. 지금도 식물을 활용하죠.
식물에서 어떤 성분이 그런 효과를 주는지를 연구를 했어요. 조상들의 지혜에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물자원은 의식주뿐만 아니라 생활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자들이 사용하는 화장품에 지렁이와 달팽이 등이 쓰이는 것처럼요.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데 다양한 생물은 자원이 되어 우리 삶 가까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총회가 열렸습니다.
나고야 의정서는 다른 나라 생물 자원으로 의약품이나 화장품을 만들 경우 그 자원의 원산지 국가와 이익을 나눠야 한다는 국가 간의 약속입니다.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약속, 나고야 의정서란 무엇일까요?
외국이 원산지인 생물들을 수입해서 의약품 등 여러 가지 바이오 제품을 만들어서 팔 때 거기서 얻어지는 이익의 일정 부분을 그 원산지 국가에 돌려줘야 한다는 것이 주요 요지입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원산지라고 주장할 수 있는 생물은 약 그 사만 삼천여 종 정도 됩니다. 아, 우리나라는 그 생물종이 풍부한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많은 생물들을 외국에서 수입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나고야 의정서가 시행되게 되면 우리나라 생물산업 기업들이 외국에 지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지불하고 생물들을 수입해야만 합니다.
지구에는 소중한 생명체들이 삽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들을 자원으로 사용하면서 생물을 보존하기 위한 대책이 필요했죠. 바로 우리들의 실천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먼저 생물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물에 얼마나 가치가 있고 왜 보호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행동으로 생물 보호 어, 실천을 또 해야 되겠죠.
여기 고민에 빠진 친구들이 있어요.
갑자기 내 친구들이 사라졌어. 친구들이 어디에 간 걸까? 하나둘 사라져가는 동식물들 모두 어디에 있는 걸까요? 미나요정, 친구들을 도와줘요.
어? 뭐라고? 어? 뭐? 뭐라고? 정말? 모두? 와, 어떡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왜 그러냐고. 귀여운 동식물이 위기에 놓였대요. 생물들을 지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나요정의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 민준대원이 출동했습니다. 이곳에서 생물을 도와줄 방법을 찾아봐요.
선생님, 여기 제한구역이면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수장고라는 곳이에요.
식물 알림이 임채은 선생님입니다.
우와.
이곳은 우리나라의 식물이 모여있는 수장고예요.
우와.
식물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연구하기 위해 마련해 놓은 장소입니다.
어, 위에 보시면 형광등이 있는데요.
네.
이거는 그냥 형광등이 아니라 어, 표본들의 잎이나 꽃 색깔이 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외선이 차단되어 있는 등입니다.
오.
그리고 현재 이 시설 자체는 지금 항온 항습 패널이 현재 어, 이 수장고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수장고는 안전한 보관을 위해 일반인의 출입이 금지돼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꾸러기 친구들을 위해 공개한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장치를 돌리자 마법처럼 숨어있던 공간이 나왔어요. 식물을 저장하는 공간을 넓히기 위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식물을 저장하는 곳이라고는 믿기지 않게 푸른 식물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네요. 그 비밀은 바로 문 안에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분포하고 있는 식물을 건조해 보관하고 있어요.
표본인데요.
그 이유는 여러 종류의 생물을 오랫동안 보존하기 위해서죠.
분포하고 있는 그런 식물들은 현재 오십오만 점의 표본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이 표본관에 전체 다 차면 한 백오십만 점 정도의 표본을 수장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와.
식물을
저장돼 있는 표본을 직접 살펴봅시다. 표본은 교육과 연구를 위해 필요해요.
우와.
우리나라에서 채취한 표본으로 식물의 정보를 얻습니다. 그래서 식물의 뿌리부터 잎까지 모두 채집해 제작합니다.
꽃이나 열매나 잎, 그다음에 줄기, 뿌리 등이 다 포함되게끔 채집을 해서 이 식물들이 채집된 장소나 시간, 그다음에 채집자를 정확하게 적어서 이렇게 기록을 하는 형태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알 수 없는 영어 단어가 적혀 있는데요. 여기에 한글이 아닌 영어 단어가 쓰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식물들의 어, 이름인데요. 어, 그냥 일반 이름이 아니고 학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학명은 생물에게 쓰이는 세계적인 공통 명칭이에요. 나라마다 생물의 이름이 달라 학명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무궁화의 학명은 무엇일까요?
무궁화는 학명으로 히비스커스 시리아쿠스라고 불러요.
아, 히, 응? <laughs> 히비스커스 시리아쿠스.
히비스커스 시리아쿠스. 음, 맞아요.
어렵다. <laughs>
<laughs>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식물을 발굴하고 저장하는 과정을 통해 생물을 보호하는 법을 알아갑니다. 연구학자들은 고유의 식물을 보존하기 위해 지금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법도 찾고 있습니다.
수장고에서 식물 표본을 보관하는 이유가 뭐예요?
음. 음, 저희 이러한 식물 표본들은 관상용이나 식용이나 어, 의약용으로 많이 다용도로 활용을 하게 돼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분포하는 생물 자원을 관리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본으로 만들어서 자료를 축적하고 있는 거예요.
식물의 친구인 곤충도 이곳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선생님과 함께 동물에 속하는 곤충에 대해 알아봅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수장고의 파브로 김태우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민준 대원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해요.
바구미인데 이제 식물을 역시 먹고 사는 바구미가 혹시 뭔지 알아요? 바구미?
아니요?
쌀바구미 알아요? 쌀바구미?
아니요?
쌀에 쌀 먹는 <laughs> 새카만 조그만한 벌레 본 적 없어요?
아, 본 적 있어요.
그렇게 비슷한 바구미에 한번 내가 초점을 맞춰놨으니까
음, 신기하다.
바구미는 쌀에서 자주 발견되는 곤충이에요. 아주 작기 때문에 현미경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눈으로 직접 보는 것보다 훨씬 자세하게 보이죠?
딱 맞아요.
맞아요?
아주 작은 곤충도 연구 목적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배율을 좀
벌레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생물을 자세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해요.
현미경으로 자세하게 관찰을 해보면은 크기도 다르고 이제 그 종류별로 특징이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종류가 다르면은 먹이 식물도 다르고 생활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종류를 알기 위해서는 현미경으로 세밀하게 관찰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식물 표본처럼 이곳에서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곤충이 안전하게 보관돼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만 살고 있는 두점박이 사슴벌레 생물자원관에도 한 마리밖에 없네요.
우와.
두점박이 사슴벌레는 딱정벌레목 사슴벌레과로 제주도에서 살아요. 이 곤충은 멸종위기 야생동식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늪이나 연못에서 사는 물장군입니다. 물에 사는 곤충 중 가장 크다고 해요. 이 곤충 또한 멸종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박물관이나 이런 데 수장고는 다 보물이죠. 거기 수장고에 들어있는 게 우리도 표본이지만 사실 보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물창고에 보관된 곤충에는 무리를 지어다니는 붉은 점 모시나비, 그리고 불빛을 좋아하는 애기뿔 쇠똥구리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과 함께 멸종위기에 놓인 비단벌레도 있습니다.
귀족이나 왕족들이 이걸 이용해서 이제 장식으로 활용을 하는 멸종위기 곤충이자 천연기념물로 지정돼서 보호받고 있습니다. 멸종위기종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중요하고 보호해야 될 곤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들이 어디서 뭘 먹고 어떻게 사는지를 모른다면 어떻게 보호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들에 대한 뭐 생김새라던가 먹이 식물이라던가 얘들이 좋아하는 그런 환경 같은 것들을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거기에 합당한 그런 보존 대책을 이제 수립을 해야 됩니다.
곤충 표본은 생물 보존과 함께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연구해요. 특히 농사를 할 때 곤충이 이용된답니다.
뚝 하면 뚝 소리 나요.
농작물을 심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은 해충인데요. 해충을 없애기 위해 농약을 뿌리는 대신 천적곤충을 활용한답니다.
천적 곤충 자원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농작물 해충이 발생하면 예전에 농약을 그냥 막 뿌렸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이제 생물을 이용해서 방제를 하면은 우리 땅이나 뭐 농산물의 그런 환경오염 같은 게 줄어들게 되겠죠.
예를 들어 진딧물의 천적곤충인 무당벌레를 활용하면 농작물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선생님, 수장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렇죠. 수장고가 있음으로써 우리나라 생물의 증거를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수장고에 있는 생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개발해야 될 생물 자원이라던가 또는 연구할 생물 자원을 길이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동식물이 멸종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후손들이 지금처럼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자은행에서도 생물 보호를 위해 연구하고 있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물 보존에 대해 알려줄 김수영 선생님입니다. 민준대원이 들어선 이곳에는 많은 씨앗이 모여 있어요.
신기하다.
모두 우리나라에서 사는 식물 씨앗입니다. 이곳에는 약 이천여 종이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식물 종수가 대략 학자마다 다르지만 사천 종이다라고 봤을 때 우리는 그 정도의 반, 이천 종의 종자를 갖고 있고 자원 수로 볼 때는 일만 점 정도를 지금 우리 종자은행에 갖고 있고요.
와.
우리가 앞으로 오 년 후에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나라에 있는 종자를 다 확보할 계획이 있어요.
선생님, 근데 종자가 뭐예요?
종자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열매 또는 씨앗을 의미하는 건데, 우리가 먹는 수박 안에도 수박 씨가 들어가 있고 사과에도 사과 씨가 들어가 있고 아몬드도 씨앗이죠. 그런 걸 다 통틀어서 종자, 열매라고 합니다.
식물이 번식을 하기 위해선 씨앗이 필요해요. 곤충이나 동물이 알에서 깨어나듯 식물은 씨앗에서 자라납니다.
무균 상태에서 발화를 시켜서 이렇게 키워놓은 거예요. 잘 발화가 되는지 확인하는, 그리고 키워서 키워놓는 곳이 바로 이 종자은행 배양실이라는 거예요.
배양실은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식물을 성장시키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생물의 성장을 통해 그들의 잠재적인 가치를 찾고 있어요. 만약 생물을 위한 종자은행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멸종에 처해 있는 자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걔가 다 사라지면 그 식물을 다시 볼 수 없겠죠.
네.
앞으로는 정말 이 종자 가지고 이 식물 가지고 약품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다양한 소재를 쓸 수 있는데 지금 그 가치를 몰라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단계들이 많아요. 그런 자원들을 보존하고 있어야 또 다른 식량, 또 다른 소재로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원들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지구에는 사람뿐 아니라 많은 생명이 함께 살아가요. 하늘에도 바다에도 땅에도 다양한 환경에 따라 생존합니다. 생김새도 사는 방식도 제각기 달라요. 하지만 이들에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스스로 생활한다는 거죠. 생물은 다섯 가지로 분류된다고 해요.
생물이 어떻게 나눠지는지 생물 오 계에 대해 알아봅시다. 생김새도 사는 곳도 다양한 생물, 꾸러기 탐구대원들과 각각의 종류에 대해 배워봅시다.
생물은 크게 우리가 다섯 개로 나눴어요. 우리가 잘 아는 동물계, 그리고 식물계, 그리고 진균계, 그리고 아주 이제 작은 미생물인 원생생물, 원핵생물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생물은 총 다섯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동물계와 식물계가 있고 낯선 이름인 진균계와 원생생물, 원핵생물로 나뉩니다.
선생님, 근데 원생생물이랑 원핵생물이 뭐예요?
네. 예, 원핵생물이라고 하는 거는요, 원이라는 말이 이제 원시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시, 시작이라는 뜻도 되고요. 그러니까 가장 그 생물이 초기에 이제 단계를 보이는 세포가 하나로 이루어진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세포에서 핵하고 세포질하고 그게 구분이 안 돼 있다거나 그런 특징을 가진 그런 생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핵생물은 스스로 양분을 만들 수 없고 단세포로 구성되어 있어요. 세균이나 대장균이 원핵생물에 속한답니다. 원핵생물은 세포질과 핵의 구별이 되어 있지 않아요. 원핵생물과 비슷한 종류로 원생생물이 있는데요. 원생생물은 핵과 세포질이 구별되어 먹이도 먹고 움직이며 자손도 남긴답니다. 원생생물에는 클로렐라나 아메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미역 등이 있습니다. 이번엔 식물에 대해 탐구해봐요. 식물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고 광합성을 통해 영양을 얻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물이 최초로 육지에 나기 시작했을까요?
최초로 이제 육지에 나타난 식물, 요게 이제 선태식물이라고 해서 가장 초기에 나온 식물이에요. 이제 여러분들 음, 이끼 알아요?
네.
네.
예, 이끼가 가장 원시적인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초로 육상에 적응한 식물인 이끼는 흔히 습기가 있고 그늘진 곳에서 발견됩니다. 이끼는 선태식물이라고도 해요. 잎과 줄기에 구별이 없어요. 게다가 뿌리와 비슷하지만 주로 지지 역할을 하는 헛뿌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오백여 종의 이끼가 있다고 해요. 땅에 적응한 이끼를 시작으로 육상에 서식하는 식물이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양치식물인데요. 이 식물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양치식물부터는 뿌리하고 줄기하고 잎이 나뉘어요. 양치식물 중에서 많이 접하고 먹기도 하는 식물이 있는데 혹시 알겠, 알 수 있을까요?
어, 고사리.
맞아요. 나물 종류 중에 고사리 나물이라고 있죠.
우리가 평소에 자주 접하고 섭취하는 고사리도 양치식물에 속해요. 특이하게도 잎은 있지만 씨가 없죠.
지금 대부분의 식물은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기도 합니다. 식물은 광합성하며 스스로 영양분을 얻어요. 게다가 식물의 호흡은 지구의 폐 역할을 하는데요. 여러 생물이 숨을 쉴 수 있게 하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보통 그늘진 곳에서 자라는 버섯은 식물처럼 보이는데요. 주로 산과 들에서 발견돼 고대 사람들은 대지의 음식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네.
네.
버섯 같은 경우는 식물일까요? 아닐까요?
버섯은 식물과 모양이나 서식지가 비슷해 보여요. 그렇다면 버섯은 식물에 속하는 생물일까요? 꾸러기 친구들도 함께 맞춰봐요.
네, 정답은 버섯은 식물이 아니고 균류입니다.
진균계에는 버섯뿐 아니라 효모와 곰팡이 등이 포함됩니다. 버섯에는 엽록소가 없고 동식물의 기생에 살아가요. 다른 생물이 만들어 놓은 양분을 받아 생활합니다. 진균류의 가장 큰 특징은 번식 방법이에요. 버섯은 훨씬 포자를 날려 번식 활동을 합니다. 단독으로 발아해 자라나요. 곰팡이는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데요. 곰팡이는 우리 건강과도 밀접하게 관련돼 있습니다.
어, 이 진균계 역시 굉장히 사람들하고 밀접해요. 여러분들 페니실린이라고 들어봤어요?
페니실린? 네, 들어는 본 것 같아요.
예. 예, 아주 중요한 의약품인데 그 페니실린은 항생제로 이제 사용되는 그런 약품인데 푸른 곰팡이라는 곰팡이에서 이제 추출이 되고요.
오.
여러분들 된장, 된장도 좋아해요?
네.
된장은 콩으로 만들잖아요. 근데 콩만으로는 된장이 안 돼요.
네.
누룩 곰팡이라는 곰팡이가 들어가서 이제 된장, 발효, 된장으로 발효가 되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생물의 종류는 사람이 속해 있는 동물계입니다. 식물과 달리 동물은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지 못해 다른 생물로부터 양분을 얻어 살아가요. 또 내부 구조가 복잡하게 돼 있죠. 동물에는 우리가 잘 아는 포유류와 해양동물, 그리고 곤충도 속합니다. 다양한 생물에 대해 알아본 시간. 우리 곁에 있었지만 잘 알지 못했던 생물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생명에게 관심을 가지도록 해요.
생물은 식물, 동물, 그리고 우리 사람들을 말하는 거잖아요.
책에서만 배웠을 때는 생생하지 않아서 몰랐는데 생물에 대해 엄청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생물들을 배려하고 예뻐하면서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생물을 보호합시다. 화이팅!
언니 오빠들, 언니 오빠들, 우리 생물들이 지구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더 많은 관심 가져요. 오늘도 궁금증 해결!
생물을 보호하는 것은 우리의 자원을 보호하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Alors pour nous, une école euh, UNESCO, donc une école du réseau, c'est une école qui va développer euh, des programmes, en particulier euh, le respect de chacun.
On est tous dans la même classe et pourtant il y a treize nationalités, on est vingt-six.
Et on apprend à se connaître même si on n'est pas de la même religion.
Dans.
On est tous en paix, on se fait pas la guerre, on est amis, la religion ça compte pas, la couleur aussi ça compte pas. Il y a différentes couleurs de peau dans notre classe, il y a des blancs, des noirs, plein de couleurs, on est quand même amis.
넓고 넓은 우주 넓은 우주 속 눈이 부신 초록별 하나 초록별 하나 아름다운 지구에 주인은 우리들이다. 푸른 푸른 숲에 새들 노래 울려 퍼지고. 세상의 모든 일은 아리송해. 둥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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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겐.